안녕하세요. 도착하자마자 공항에서 버스 타고 오는데 카드가 있거든요. 버스 카드. ATM기로 돈을 뽑았는데 일단은 100 마나트를 뽑았단 말이에요. 그게 50 마나트씩 나왔어요, 두 장. 근데 버스 카드 뽑는 기계에 당연히 잔돈 나올 줄 알고 50을 딱 넣어버렸는데 웬걸? 잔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야 이거. 그래서 찾아봤죠. 그제서야 그 돈 금액만큼 그냥 한 번에 다 충전이 되는 걸 하더라고요. 버스카드 같이 나오면서. 어쩌다 보니 버스카드에다가 4만원을 충전한 놈이 됐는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내버스만 타면서 이 바쿠란 도시를 좀 구경 좀 하려고 해요. 제가 지금 바로 타야 될 거는 버스가 아니라 지하철이네요. 아, sir? Can I use this one? 아, 오케이. 와, 진짜 너무 많이 남았다 진짜. 교통비 싸네요. 뭐 400원, 800원 이랍니다. 전철은 다 똑같네, 어느 나라나. 와, 근데 지옥이네. 지옥이다, 지옥. 지옥 처리야 여기도. 어메 더운 거. 씨. 이제 버스 타러 가야 됩니다. 아유, 드디어 왔네. 씨. 씨. 그럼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아, 여기 종착역이구나. 아, 오케이, thank you. 여기 친절하시구만. 아니, 여기 여행객들이 오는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진짜 너무 외곽이다. 네. 아, thank you so much. <laughs> 와, 개덥다 진짜. 씨. 입장료가 있나? 일단 그 불 보러 왔습니다. 불 후다닥 보고 다른 곳으로 한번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버스 많이 탈 거예요. 그쪽은 그냥 기념품을 팔고 있어요. 기념품 팔고 앞에는 식당. 저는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역시 공짜가 아니었구만. 여기서 티켓을 사랍니다. Hello?
Hello.
How much is the one?
9 manat.
9?
Yes.
약 7,000원 정도 합니다. 10,000원 넘으면 성 나갈 뻔. 아, thank you. 아, 귀여워.
아, 여기다, 여기. 여기도 불이 있네요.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불 붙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불이 붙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유명한 곳은 안쪽에 있죠. 오, 겨울에 오면 좋겠구만. 따뜻하다. 그리고 다른 것도 있네요. 문이 있네. 아, 그냥 방 같은 거구나. 아, 그냥 이런 식인 것 같습니다. 내부는. 그러면 불타지 않는 불의 사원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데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젠 지하철로. 원래 저 city view를 보려고 가고 있는데 일단 먼저 밥 좀 먹을래요. 배고파가지고. 오. Hello? One? So I want to eat do you have entrecote?
Entrecote?
Yeah.
Yes.
아, 오케이.
One person?
Yeah, one person. 뭐 안트리콧이라는 양고기 스테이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거 먹으러 왔습니다. 역시 고기가 짱이지. Which one is your entrecote? Entrecote.
Lamb?
야, lamb? Yeah.
Lamb chops.
Entrecote?
Yes.
아, 9,000원밖에 안 해요. 안트리콧. 양갈비인데? 굉장히 싼데? 이거 먹고 배 부르려나? 그리고 한번 레드와인도 한번 시켜보려 합니다. 고기에는 레드와인이지 딱. 이럴 때 기분 내야지. 나오긴 했거든요. 나오긴 했는데 세 덩이다, 세 덩이. 야, 너무 적은데? 아니, 그래도 그 세 덩이가 9,000원이면 한 덩이 3,000원인 건데. 한번 먹어볼까? 맛은 있네. 진짜 맛은 있다. 와. 아, thank you. 내가 생각한 와인글라스 아니네. 괜찮다.
뼈에 달라붙어있는 살이 진짜 맛있어요. 이제 밥도 먹었으니 city view나 보러 가겠습니다. 걸어도 30분, 차로 30분이라서 카드도 쓸 겸 버스 타고 가려고 해요. 아, 졸질 않네. 써도 써도. Viewpoint에 왔습니다. 온 김에 이 건물도 같이 보네. 어우, 어마어마하다. 두바이 보는 것 같네. 아, 이쪽 길이에요, 이쪽 길. 와, 맞다. 바로 앞에 이게 있네. 어? 저기도 불이 있구나. 이 정도면 거의 뭐 불이 심볼 수준이네. 와, 뜨거워. 열기 봐. 와, 오, 따뜻해. 아, 난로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view가 죽이긴 하네요, 진짜. 아, 이쪽부터 시작해가지고 죽입니다, 죽여. 자, 이제 오늘은 마지막으로 volcano로 가보려고 해요. Mud volcano. 또 아제르바이잔 하면은 진흙 화산이 또 유명하잖아요. 여기 아제르바이잔에 진흙 화산이 몇백 개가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그 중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갈 수 있는 곳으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뭐 물론 좀 많이 걷긴 해야 되는데 이 무제한 카드도 쓸 겸 가는 데만 걷는 시간 포함해서 2시간이 걸려요. 아, 그러면 일단 지하철부터 타러 가보겠습니다. 지하철 타고 이동하는 외국인이 나밖에 없네. <laughs> 114번을 타야 돼요. 날씨가 굉장히 덥네. 여기서 다 내리네. 아직도 42야. 큰일이다, 큰일이야. 자, 도착을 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서 50분을 걸어야 되는데 네, 이쪽인 것 같아요. 그냥 일로 쭉 올라가서 우회전하면 됩니다. 근데 진흙 화산이 투어로도 있어요. 근데 제가 투어는 이용 안 하고 그냥 대중교통 이용해서 온 이유가, 이게 대중교통 이용해서 올 수 있는 거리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투어 비용이 고부스탄이라는 그런 사원? 거기랑 여기 진흙 화산이랑 포함해서 다 같이 포함해서 50 마나트거든요. 4만원인데 고부스탄을 가면은 입장료는 또 별도예요. <laughs> 10마나트인데 8,000원이죠. 결국에는 이게 거의 5만원 돈인 건데, 투어가. 나는 여기만 올 건데 굳이 아낄 수 있는데 투어를 이용할 필요는 없으니까. 아휴, 겁나 힘드네, 씨. 다 온 것 같은데. 일단 왔습니다. 정상에 도착은 했는데 머드는 어디지? 누가 걸어고 또 해놨네. 바람 불고 시원하고 좋네. 아씨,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 아씨, 왔는데 없어요. 이렇게 돼 있긴 한데 머드가 없어. 보글보글 끓는 게. 아씨, 한 30분 돌아다녔는데 못 찾습니다. 이런 경우가 다 있네. 씨, 뭐야, 어떻게 이거. 이래서 투어를 이용해야 되는 건가? 아, 얼굴에라도 바를랬는데, 씨. 피부에 좋은 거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머드 굳은 거나 봐야지. 아, 이거 못 찾겠어요. 아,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요. 저도 못 봐서 아쉽습니다. 다 말랐어. 가뭄 같아, 가뭄. 봐봐, 이 주위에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가뭄 마냥 다 말라있어. 제가 어제 여행사 갔다 왔는데 물어봤거든요. 맨날 한다는데 맨날. 일단 다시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휴, 전 내려왔고요. 이거 물이 너무 미지근해서 마셔도 마셔도 계속 목이 말라요. 그래가지고 지금 마트를 가고 있습니다. 시원한 물이 먹고 싶어. 어우, 시원해. 아, 물. 아, 물 여기 있다. 물. 이제 다시 버스 타러 고! 와, 좀 살겠다. 숙소 근처에 도착했고요. 진흙화산 못 본 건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뭐. 아제르바이잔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